기도 훈련이 왜 필요하냐고요? 여기 77명의 기도 훈련 체험담이 있습니다. 크리스천 영성학교의 내 영혼을 깨우는 77인의 기도훈련 체험담입니다.
아주 오래전 이야기지만 그때 일이 어제 일처럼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당시 저는 대학 졸업과 임관을 앞둔 학군장교 후보생이었어요. 학군장교는 대학 3, 4학년인 2년 동안 학업을 병행하면서 군사훈련을 받아 졸업 후 초급장교인 소위로 임관하여 병역 의무를 마쳐야 하지요. 겨울이 깊어가고 졸업과 임관이 가까워지면서 마지막 관문인 임관 신체검사를 받게 되었을 그때까지 특별한 질병이 없었으며 건강했던 터라 신체검사를 무난히 통과할 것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당시 국군병원은 조치원에 있었는데 학교 버스를 타고 학군단 동급생들과 같이 병원에 도착하여 여러가지 신체검사를 받았습니다. 신체검사는 끝나자마자 검사 결과를 통보해 주었어요. 그런데 다른 학생들은 합격 통보를 받아 집으로 돌아가는 버스에 올라타고 대기하고 있었는데 저를 포함한 2명의 명단이 호출되어 군의관 사무실로 오라는 거예요. 혹시 잘못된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과 불안함이 제 맘에 들어왔죠. 군의관은 저와 또 다른 동급생에게 엑스레이로 찍은 폐사진을 보여주며 폐사진에서 흐릿하지만 조금 하얗게 된 부분을 지휘봉으로 가리키더군요. 이 부분이 폐결핵을 앓았던 부분이라면서 지금은 치유가 되었지만 재발할 가능성이 있어서 장교임관 결격 사유라며 불합격이 되었다고 통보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그동안 폐결핵을 의심할 만한 증세가 전혀 없었기에 말이죠. 군의관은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더라도 자연 치유가 된 것이라고 덧붙였죠. 군의관은 실망과 좌절감에 쌓인 저를 물끄러미 지켜보다가 군 병원이 아닌 일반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고 사진을 가지고 다시 오라고 하더군요. 당시 저는 현역 군인이 아니기도 했고 재차 확인해서 현실을 받아들이라는 배려의 의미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동급생은 시내로 가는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조치원에서 대전 시내까지는 버스로 1시간가량 걸렸는데 저는 버스 안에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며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간곡하게 기도했어요. 이윽고 버스가 시내로 들어가자 두리번거리면서 영상의학과 의원을 찾았고 시내 한복판에 제1영상의학과 의원이라는 병원 간판이 눈에 띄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의사에게 사정을 말씀드리고 엑스레이로 폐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했죠. 당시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영원한 시간처럼 길게 느껴졌어요. 이윽고 의사가 저의 폐사진을 판독판에 걸어두고 살펴보시는데 한참을 살펴보더니 머리를 갸우뚱거리면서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 순간 저는 뛸 듯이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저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기쁨이 올라왔습니다.
고맙다며 연신 머리를 숙이면서 다시 국군병원으로 가는 버스에 올랐지요. 군의관은 제가 영상의학과 의원에서 찍은 폐사진을 보더니 다시 폐사진을 찍자고 하여 엑스레이 방으로 들어가서 찍었어요. 그리고는 판독판에 걸어두고 이전 것과 비교해 보았는데 다시 찍은 사진에는 폐 부분에 흐릿하지만 하얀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한참을 비교해서 바라보던 군의관은 신체검사 서류에 합격 도장을 찍어주고 저를 가도 좋다고 허락했습니다. 당시 같이 불합격 판정을 받았던 동급생은 결국 장교로 임관하지 못하고 하사로 군대에 가게 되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어요. 지금이야 수많은 기적과 이적으로 고질병과 불치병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지만 그 당시 젊은 나이에 1시간 만에 결핵균을 깨끗하게 지워주시는 하나님의 경이로운 능력을 체험하며 평생 하나님을 확신하고 섬기는 토대가 되었습니다.